여러분은 이 여름철 휴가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이 찜통 더위 속에서는 그저 에어컨 틀어놓고 시원한 수박 먹으면서 영화나 드라마 한 편 본다면 최상의 휴가 아닐까요? 그런데 여기 한국에 사는 딸의 간곡한 요청으로 멀리 프랑스에서 한국으로 휴가를 온 부부가 있습니다. 이제 겨우 한번 한국을 방문했을 뿐인데 그들은 앞으로 매년 한국을 오겠다고 선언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수많은 나라들이 있는데 왜 하필 한국만 고집하는 것인지 그 이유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렌 루아송입니다. 파리 근교의 한 공립 유치원에서 30년 가까이 아이들을 가르쳐왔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교실에서 절망감을 느껴본 건 처음입니다. 에어컨 하나 없는 이 교실에서 25명의 아이들이 지쳐 축 늘어진 채 앉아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써 2주째 계속되고 있었어요. 프랑스 정부에서는 폭염 경보만 내렸을 뿐 학교에는 아무런 냉방 시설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학부모들은 매일 전화를 걸어와 걱정을 쏟아냈지만 저 역시 답답하기만 했죠. 리옹 대학교에서 환경학 교수인 피에르는 매일 밤 유럽 각국의 기후 대응 현황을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항상 같았어요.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었죠. 이런 폭염이 앞으로 매년 반복될 텐데 정부의 대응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프랑스가 이렇게 무력할 줄은 몰랐어요. 선진국이라고 자부했던 우리나라가 이 정도로 속수무책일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날 저녁 평소보다 일찍 집에 돌아온 저는 피에르와 함께 서울에 있는 딸 클라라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화면 속 클라라는 깔끔한 티셔츠를 입고 있었고 뒤로 보이는 거실이 무척 쾌적해 보였어요. 클라라의 첫 마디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엄마 얼굴이 많이 상했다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죠. 거울을 제대로 본 지 며칠 되지 않았는데 제가 그렇게 초췌해 보였나 봅니다. 화면 속 클라라 뒤로 보이는 아파트 실내는 마치 다른 세계 같았어요. 시원해 보이는 조명, 깨끗한 공기, 그리고 무엇보다 편안해 보이는 클라라의 모습이 저희와는 너무 대조적이었습니다. 피에르가 파리의 현재 온도를 알려주자 클라라가 깜짝 놀랐습니다. 서울도 덥긴 하지만 실내는 완전히 다르다고 했어요. 지하철도, 버스도, 마트도, 심지어 길거리 곳곳에 있는 편의점까지 모두 시원하다고 했죠. 클라라는 자신의 학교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국제학교 교실마다 완벽한 냉방시설이 갖춰져 있고 아이들이 더위 때문에 고생하는 일은 전혀 없다고 했어요. 오히려 너무 시원해서 가디건을 챙겨 다닌다는 말에 저는 부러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클라라가 보여준 동네 모습이었어요. 핸드폰으로 베란다 밖을 비춰주는데 조용하고 깨끗한 주택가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나무들이 울창하고 보행로가 잘 정비되어 있었죠. 클라라가 말하길 한국은 여름을 대비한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폭염주의보가 내리면 지하철역마다 무더위 쉼터가 운영되고 도서관이나 복지관 같은 공공시설들이 시민들에게 개방된다고 했어요. 저는 클라라에게 교실 상황을 털어놓았습니다.
에어컨 없는 교실에서 아이들과 함께 고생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클라라의 표정이 심각해졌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이런 더위에 계속 있으면 안 된다고 한국으로 오라고 했죠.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는데 클라라의 눈빛이 진심이었습니다. 자신의 아파트에는 방이 하나 더 있고 여름 동안은 충분히 함께 지낼 수 있다고 했어요. 피에르는 처음에 망설였습니다. 대학 일도 있고 무엇보다 기후 전문가인 자신이 더위를 피해 해외로 나간다는 것이 자존심의 상처가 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클라라가 보여준 서울의 모습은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화면을 통해 본 클라라의 일상이 너무 평온해 보였어요. 매일 출근길에 시원한 지하철을 타고 쾌적한 교실에서 수업을 하고 저녁에는 에어컨이 잘 작동하는 집에서 편안히 쉬는 모습이 꿈만 같았습니다. 영상통화를 끝내고 나서 피에르와 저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둘 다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한국으로 가야 하는 것일까 하는 생각 말입니다. 그로부터 사흘 후 제가 한국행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장 마르크 할아버지가 폭염으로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간 것이었죠. 75살의 장 마르크는 평소 에어컨을 사치품이 여기며 선풍기 하나로 여름을 버텨온 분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복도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진 채 발견되었어요. 구급차가 오기까지 10여 분 동안 저와 피에르가 응급처치를 했는데 그때 느꼈던 무력감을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병원에서 돌아온 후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장 마르크의 창백한 얼굴이 자꾸 떠올랐고 혹시 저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두려움이 밀려왔어요. 제 건강도 이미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습니다. 피에르 역시 충격을 받았습니다. 다음 날 대학에서 열린 프랑스 환경부 자문회의에서 그는 처음으로 한국의 여름 대비 시스템에 대해 언급했어요. 클라라에게 들었던 이야기들을 정리해서 발표했는데 참석자들의 반응이 놀라웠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실시간 기상 정보 시스템, 무더위 쉼터 운영, 지하철과 버스의 완벽한 냉방 시설, 그리고 공공건물들의 에너지 효율적인 냉방 시스템까지 피에르가 설명하는 한국의 시스템은 프랑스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회의 후 피에르는 동료 교수들로부터 여러 질문을 받았어요. 정말 한국이 그런지, 어떻게 그런 시스템이 가능한지에 대한 것들이었죠. 그때 피에르는 직접 가서 확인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교실 아이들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일 또 40도가 넘는 교실에서 아이들과 함께 하루 종일 버텨야 한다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했어요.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새벽 5시, 저는 피에르를 깨웠습니다. 더 이상 망설일 수 없다고, 클라라 말대로 한국으로 가자고 말했어요. 피에르도 이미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행을 결정하면서 가장 큰 고민은 학교 문제였습니다.
여름 방학까지는 아직 한 달이 남아 있었는데 아이들을 두고 갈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교장 선생님과 상의한 결과 폭염으로 인한 건강상의 이유로 병가를 낼 수 있었습니다. 피에르는 대학 측의 연구년 일부를 앞당겨 사용하겠다고 신청했습니다. 한국의 기후 대응 시스템을 연구하겠다는 명분도 있었고 대학 측에서도 흔쾌히 승인해 주었어요. 항공편을 예약하면서 저는 마음이 설렜습니다. 정말 한국이 클라라가 말한 대로일까? 저희 같은 노인들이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어요. 하지만 이 폭염 속에서 계속 버틸 자신은 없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가방을 싸면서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30년 동안 살아온 이 집을 떠나 딸이 있는 낯선 나라로 간다는 것이 실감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 마르크 할아버지를 문안드렸습니다. 병원에서 돌아온 그는 많이 약해져 있었지만 저희 한국행 소식을 듣고 부러워했어요. 자신도 젊었다면 그러고 싶다고 말하며 웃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저는 이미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파리 샤를 드골 공항을 떠날 때만 해도 40도가 넘는 찜통더위였는데 인천공항 실내는 완벽하게 시원했어요. 12시간의 비행 끝에 지친 몸이었지만 공항 내부의 쾌적함이 피로를 덜어주었습니다. 천장이 높고 넓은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어디든 일정한 온도가 유지되고 있었어요. 파리의 어떤 건물에서도 경험해보지 못한 완벽한 냉방 시스템이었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도착 게이트로 나오자 클라라가 환한 미소로 저희를 맞아주었습니다. 1년 만에 본 딸의 얼굴이 건강하고 윤기가 흘렀어요. 한국 생활이 클라라에게 정말 잘 맞는 것 같았습니다. 클라라와 포옹하는 순간 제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지난 몇 주간의 고생과 걱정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딸의 품에 안기니 정말 살아난 기분이었습니다. 공항에서 나오면서 클라라가 공항철도를 이용하자고 했습니다. 지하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를 타면서도 시원한 바람이 계속 불어왔어요. 지하철 플랫폼 역시 완벽하게 냉방이 되어 있었습니다. 공항철도 열차에 탑승하는 순간 저는 감탄사를 터뜨렸습니다. 깨끗하고 조용한 객실, 그리고 무엇보다 완벽한 냉방 시스템이 인상적이었어요. 파리 지하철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쾌적했습니다. 열차가 달리는 동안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놀랐습니다. 한국도 여름이라고 했는데 하늘이 맑고 공기가 깨끗해 보였어요. 파리에서 경험했던 뿌연 대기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클라라가 설명해주길 한국은 미세먼지 관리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대기질을 모니터링한다고 했습니다. 폭염 기간에도 대기질 관리를 소홀히 하지 않는다는 말에 감탄했어요. 서울역에 도착해서 지상으로 올라오는 순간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분명 한여름인데도 파리만큼 답답하지 않았어요.
물론 덥긴 했지만 견딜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클라라가 미리 불러둔 택시를 타고 그녀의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택시 내부도 완벽하게 냉방이 되어 있었고 기사님이 친절하게 인사해 주셨어요. 피에르가 프랑스어로 고맙다고 하자 기사님이 웃으며 손을 흔들어 주셨습니다. 아파트 단지에 도착하자 클라라가 자랑스럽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조용하고 깨끗한 주거 환경, 잘 정비된 조경, 그리고 무엇보다 질서정연한 분위기가 인상적이었어요. 파리 교외의 저희 아파트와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도 시원함이 계속 유지되었습니다. 건물 전체가 하나의 냉방 시스템으로 관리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복도까지도 적당히 시원했습니다. 클라라의 아파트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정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완벽하게 시원한 실내, 깨끗하고 정돈된 공간, 그리고 무엇보다 평온한 분위기가 지난 몇 주간의 고생을 모두 씻어주는 것 같았어요. 피에르도 소파에 앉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렇게 시원한 곳에서 쉬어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고 말하며 웃었어요. 클라라가 준비해둔 시원한 물을 마시는 순간 정말 살아난 기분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첫 주말, 클라라가 광화문 광장으로 나들이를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더운 야외로 나가는 것이 걱정되었지만 클라라의 자신 있는 표정을 보고 따라 나섰어요. 지하철 3호선을 타고 안국역으로 향하는 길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지하철역 내부가 마치 대형 쇼핑몰처럼 시원하고 쾌적했어요. 승객들도 모두 여유로워 보였고 파리 지하철에서 흔히 보던 짜증난 표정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 도착하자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분수에서 시원한 물줄기가 높이 솟아오르고 있었고 그 주변으로 시민들이 편안하게 앉아 쉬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물놀이를 즐기며 웃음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클라라가 설명해 주길 서울시에서는 여름철마다 이런 물 분수 시설을 곳곳에 운영한다고 했습니다. 시민들이 무료로 더위를 식힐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이라고 했어요. 이런 세심한 배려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광장 한편에 설치된 그늘막 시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단순한 천막이 아니라 미스트 분사 장치까지 갖춘 스마트 그늘막이었어요. 그 아래 앉으니 한여름임에도 불구하고 견딜 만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어 클라라가 근처 대형마트로 안내했습니다. 마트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시원한 바람이 얼굴을 스쳤어요. 이렇게 큰 공간을 완벽하게 냉방하는 것이 가능한가 싶을 정도였습니다. 마트 내부는 마치 거대한 냉장고 같았습니다. 어느 코너에 가도 일정한 온도가 유지되었고 쇼핑하는 사람들 모두 편안해 보였어요. 파리의 마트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시원함이었습니다. 점심을 먹기 위해 마트 내 푸드코트에 갔는데 여기서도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음식을 먹는 공간까지도 완벽하게 냉방이 되어 있었어요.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서도 전혀 덥지 않았습니다. 오후에는 클라라의 제안으로 국립중앙도서관을 방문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는 길에서도 감탄이 나왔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는 동안 스마트 그늘막이 있어서 햇빛을 차단해 주어 전혀 뜨겁지 않았죠. 버스에 탑승하자마자 시원한 냉방바람이 저희를 맞아주었습니다. 기사님도 여유로워 보였고 승객들 모두 편안한 표정이었어요. 교통수단 하나하나가 모두 완벽한 냉방시설을 갖추고 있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도서관에 도착해서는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공공건물을 이렇게 완벽하게 냉방할 수 있다니 믿기지 않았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독서를 하고 있었는데 모두 집중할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이었습니다. 도서관 곳곳을 둘러보면서 한국의 공공서비스 수준에 감탄했습니다. 휴식 공간, 카페, 심지어 어린이 전용 공간까지 모든 곳이 완벽하게 관리되고 있었어요. 시민들을 위한 배려가 곳곳에서 느껴졌습니다. 클라라의 아파트에 돌아와 소파에 앉으며 피에르와 저는 서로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하루 종일 서울 곳곳을 다녔는데도 한 번도 불쾌한 더위를 느끼지 않았어요. 이런 경험은 파리에서는 절대 불가능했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며 저는 정말 편안한 마음이었습니다. 에어컨이 적당히 가동되는 방에서 시원하게 잠들 수 있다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일인지 새삼 깨달았어요. 한국에 온 지 열흘째 되던 날, 파리에 있는 동료 교사 마르틴으로부터 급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새벽 4시, 시차를 잊고 건 전화였는데 마르틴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파리 상황이 정말 심각해졌다고 했습니다. 연일 45도를 넘나드는 폭염이 계속되면서 응급실이 마비 상태라고 했어요. 특히 노인들과 어린이들이 탈수와 열사병으로 대거 병원에 실려오고 있다고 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저희 학교 이야기였습니다. 결국 에어컨 없는 교실에서 수업을 진행할 수 없어 임시 휴교령이 내려졌다는 것이었어요. 30년 교직 생활에서 폭염으로 인한 휴교는 처음이라고 마르틴이 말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한동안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떠나온 그 교실에서 아이들이 견디지 못할 정도의 더위를 겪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만약 저희가 그곳에 그대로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피에르도 리옹 대학 동료들로부터 비슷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대학 기숙사에 머물던 유학생 한 명이 열사병으로 쓰러져 중환자실에 입원했다고 했어요. 에어컨이 없는 기숙사에서 견디다가 탈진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프랑스 뉴스를 인터넷으로 찾아보며 더욱 충격받았습니다. 파리 시내 곳곳에서 폭염으로 인한 응급 상황이 발생하고 있었고 정부에서는 뒤늦게 비상대책을 발표했어요. 하지만 이미 늦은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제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은 독거노인들의 상황이었습니다. 장 마르크 할아버지 같은 분들이 에어컨 없는 집에서 혼자 더위와 싸우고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났어요.
클라라가 퇴근 후 집에 돌아와 제 표정을 보고 무슨 일인지 물었습니다. 파리 상황을 설명해주자 클라라도 심각한 표정을 지었어요. 자신도 뉴스를 통해 유럽 폭염 소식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클라라가 한 말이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엄마 아빠가 이곳에 있는 게 정말 다행이라고, 만약 파리에 그대로 있었다면 정말 위험했을 거라고 말했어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피에르가 말했습니다. 한국은 앞으로 기후 피난처가 될 거라고, 유럽보다 훨씬 체계적으로 기후 위기에 대응하고 있다고 했어요. 환경학 교수로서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저는 파리에 있는 동료들과 지인들에게 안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모두들 힘들어하고 있었지만 저희가 한국에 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부러워했어요. 마르틴으로부터 또 다른 소식이 왔습니다. 교육청에서 내년 여름부터는 모든 교실에 에어컨 설치를 검토하겠다고 발표했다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이번 여름은 이미 절반이 지나갔고 아이들은 계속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서울의 밤 풍경을 감상했습니다. 아파트 불빛들이 반짝이고 도로에는 여전히 차들이 다니고 있었어요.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평온한 도시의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열흘밖에 안 되었지만 이미 이곳이 안전한 휴가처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체계적인 시스템, 세심한 배려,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회였어요. 그날 밤 저는 클라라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딸의 제안이 아니었다면 저희도 파리에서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거라고 말했어요. 클라라도 부모님을 한국으로 모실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에 온 지 3주째 피에르가 흥미로운 얘기했습니다. 리옹 대학에서 온라인 특강을 요청해왔다는 것이었어요. 한국의 기후 대응 시스템을 현지에서 직접 보고하는 강의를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피에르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며 본격적인 자료 수집에 나섰습니다. 클라라가 소개해준 서울시 기후위기 대응팀의 정민우 연구원과 만나기로 했어요. 젊은 연구원이지만 프랑스어에 능통하다고 했습니다. 정민우 연구원과의 첫 만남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서울시청에서 만났는데 시청 건물 자체가 에너지 효율적인 냉방 시스템의 모델이라고 설명해 주었어요. 건물 전체가 하나의 통합관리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정민우 연구원이 보여준 서울의 기후 대응 데이터는 피에르를 완전히 매료시켰습니다. 실시간 기온 모니터링, 구역별 냉방 효율 관리, 시민 건강 지수까지 모든 것이 과학적으로 관리되고 있었어요. 가장 놀라웠던 것은 예측 시스템이었습니다. 기상청과 연계해서 3일 후까지의 폭염 위험도를 미리 계산하고 그에 따라 공공시설 냉방 강도를 조절한다고 했어요. 프랑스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체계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 정민우 연구원은 피에르를 서울 곳곳의 무더위 쉼터로 안내했습니다. 지하철역 내 휴게 공간, 구청 로비, 도서관 특별 개방구역까지 시민들이 무료로 더위를 피할 수 있는 공간이 도시 전역에 촘촘히 배치되어 있었어요. 한 무더위 쉼터에서 만난 할머니 한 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매일 오후마다 이곳에 와서 시원하게 쉰다고 하시면서 정부에서 이런 배려를 해주니 고맙다고 말씀하셨어요. 시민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피에르는 정민우 연구원에게 수많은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어떻게 이런 시스템이 가능한지, 예산은 어떻게 확보하는지, 시민들의 호응은 어떤지에 대한 것들이었어요. 모든 답변이 체계적이고 논리적이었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것은 에너지 효율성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한국은 냉방 시설을 확충하면서도 전력 소비는 최소화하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했어요. 환경 보호와 시민 편의를 동시에 고려한 솔루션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피에르는 수집한 자료를 정리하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30년간 기후 정책을 연구해온 자신도 이런 통합적 접근은 처음 본다고 했어요. 한국이 정말 기후 대응의 선진 모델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온라인 강의 당일 피에르는 정말 열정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한국에서 직접 촬영한 영상들과 함께 체계적인 데이터를 제시하며 프랑스 학자들에게 한국 시스템을 소개했어요. 강의 중 질문 시간에 프랑스 교수들의 반응이 놀라웠습니다. 정말 그런 시스템이 가능한지, 어떻게 그런 효율성을 달성했는지에 대한 질문이 쏟아졌어요. 피에르는 자신이 직접 경험한 사례들로 답변했습니다. 강의 후 피에르에게 여러 대학에서 추가 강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유럽 전역의 환경 연구자들이 한국의 기후 대응 시스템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그날 밤 피에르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이번 한국 체험이 자신의 학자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경험이라고, 앞으로 연구 방향을 완전히 바꿀 생각이라고 했어요. 저 역시 피에르의 변화를 지켜보며 뿌듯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존심 때문에 망설였던 한국행이 이제는 새로운 기회가 된 것이었어요. 학자로서도 개인으로서도 값진 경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클라라도 아버지의 활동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한국의 우수한 시스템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다며 기뻐했어요. 가족 모두가 이 한국 생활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고 있었습니다. 가을 바람이 서늘해지기 시작한 9월 말, 저희는 파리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2달 반 동안의 한국 생활이 꿈처럼 지나갔어요. 떠날 때가 되니 아쉬움이 밀려왔습니다. 클라라는 공항까지 배웅 나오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보낸 이번 여름이 정말 행복했다고, 내년에도 꼭 다시 오라고 당부했어요. 저도 딸과 헤어지는 것이 아쉬웠지만 이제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탑승 수속을 밟으면서도 한국의 완벽한 시설들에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공항 곳곳의 세심한 배려, 쾌적한 환경, 친절한 서비스까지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비행기 안에서 피에르와 저는 지난 2달 반을 되돌아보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의 놀라움부터 시작해서 매일매일 새롭게 발견한 것들까지 모든 순간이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파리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느낀 것은 확연한 차이였습니다. 공항 시설도, 대중교통도, 심지어 택시 안의 분위기까지 한국과는 다른 느낌이었어요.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저 시스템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집에 돌아와 보니 여전히 여름의 흔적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고장난 선풍기, 마르크 할아버지 댁으로 가져다 드렸던 얼음팩들, 그리고 폭염과 싸웠던 기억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어요. 다음 날 학교에 복귀하니 동료 교사들이 저를 신기하게 바라보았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여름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했어요. 마르틴을 비롯한 동료들은 제 경험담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가장 놀라워한 것은 교실 환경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한국에서는 모든 학교가 완벽한 냉방시설을 갖추고 있다는 말에 모두들 부러워했어요. 올여름 고생했던 기억이 생생해서 더욱 그랬을 것입니다. 피에르 역시 대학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진행한 연구와 강의 내용이 동료 교수들 사이에서 관심을 끌었어요. 여러 학회에서 발표 요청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의미 있었던 것은 프랑스 환경부에서 피에르에게 자문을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기후 대응 시스템을 프랑스에 적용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해달라는 것이었어요. 피에르의 전문성이 인정받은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동료 교사들에게 한국의 교육 환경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시설뿐만 아니라 시스템 전체가 학생들의 안전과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한다는 점이 가장 인상적이었다고 했어요. 10월 중순, 저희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내년 여름에도 한국에서 보내기로 한 것이었어요. 이번 경험이 너무 소중했고 무엇보다 건강과 안전을 생각할 때 최선의 선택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클라라에게 이 소식을 전하자 정말 기뻐했습니다. 벌써부터 내년 여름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더 많은 곳을 구경시켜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저희 주변에서도 비슷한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것이었습니다. 마르틴을 비롯한 동료 교사 몇 명이 내년 여름 한국 여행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했어요. 피에르의 대학 동료들 중에서도 한국의 기후 대응 시스템을 직접 보고 싶다는 분들이 나타났습니다. 학술적 관심에서 출발했지만 개인적으로도 매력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았어요. 장 마르크 할아버지를 문안드렸을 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내년에는 자신도 한국에 가보고 싶다고 농담처럼 말씀하셨지만 표정은 진지했어요. 그해 겨울을 보내면서 저는 한국에서의 추억을 자주 떠올렸습니다. 시원한 지하철, 쾌적한 도서관, 친절했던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 딸과 함께 보낸 평온한 시간들이 그리웠어요. 피에르는 한국 관련 연구에 더욱 몰두했습니다. 한국의 기후 정책 전문가들과 정기적으로 화상회의를 하며 지속적인 교류를 이어갔어요. 학자로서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고 있었습니다. 봄이 오면서 저희는 다시 한국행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이상 피난이 아니라 계획된 여행이었어요. 한국이 저희에게는 제2의 고향이 된 셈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더운 여름철 건강에 주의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